안녕하세요. 이영달입니다. 안녕. 엊그저께 Spring Summer 2020 Men's Fashion Week가 끝났습니다. 그래서 패션 뉴스로 돌아왔습니다. 저희가 Men's Fashion Week 리뷰는 처음이죠? 처음이야. 그래. 처음이라서 나도 지금 엄청 설레고 내가 너무너무 예쁜 아이템들을 많이 봐가지고 지금 이렇게 얘기할 생각에 엄청나게 들떠 있다고. Fashion Week Men's Week이 되게 작아지고 이번에는 안 했어요. 뭐 알렉산더 왕 했는데 뭐 이번 시기 말고 조금 일찍 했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 포함시키진 않았거든요. 그리고 여러분도 알다시피 저는 제가 원하는, 좋아하는 브랜드만 리뷰를 하기 때문에 그런 점은 조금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한번 짠 치고 갈까? 짠! 너무 좋다. 그래서 런던, 밀란, 파리, 런던 했나 안 했나 잘 모르겠어. 아무튼 밀란이랑 파리에서 쇼를 진행을 했는데 사실 저는 이태리 브랜드들은 제가 관심 있는 브랜드가 조금 없다고 해야 되나? 아, 있었는데 지금 막 집중시키는 만한 그런 브랜드들은 좀 없어진 것 같아. 그래서 밀란에서 했던 브랜드들 뭐 디스커드, 뭐 머니, 뭐 제냐 이런 브랜드, 뭐 벨루리 이런 브랜드들은 제가 이번 영상에서는 다루지 않을 거예요. 브랜드 중에서 제가 좋아했던 쇼를 이제 리뷰를 할 건데 원래 ABC 순서대로 하려고 했다. 근데 그건 내 스타일이 아니야. 오케이였던 브랜드부터 시작해서 제가 정말 좋아했던 그런 쇼를 이런 순서로 제가 한번 리뷰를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이번 Spring Summer 2020의 트렌드를 알려드릴게요. 트렌드는 Soft Suiting comes in sorbet shades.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clears throat> 그냥 되게 파스텔 톤의 수트들이 되게 많이 나왔어요. 뭐 디올이라든지 뭐 LV, 루이비통, 뭐 아르마니, 그 다음에 뭐 폴스미스, 그 다음에 르멜 이런 브랜드들에서 이런 브랜드들이 되게 대표적인 브랜드들이고 그리고 여러 브랜드들에서 이렇게 cotton candy 컬러의 수트를 많이 내놓았어요. 그래서 나는 너무 예쁘다고 생각했지. 근데 나는 좀 파스텔 톤이 안 어울리는 것 같아. 내 생각에는 좀 약간 그래. 나는 회색, 네이비 이런 인간, 막 노란색 <laughs> 이런 게 잘 어울려가지고 그래도 여러 가지 시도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신제품이 나오면은 재빠르게 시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ruise for some inspiration down by the sea. 그 크루즈 뭐 여행을 가거나 그러면은 그런 이제 뭐 marine look 이런 거 inspire 많이 받잖아요. 이번 시즌도 역시나 여름 시즌이라 그런 look들이 되게 많이 보이더라고요. 뭐 프라다, 자크미스, 뭐 JW 앤더슨, 뭐 랑방, 겐조, 페라가모 이런 브랜드들에서 그런 뭐 marine look에서 inspire 받은 그런 착장을 많이 내놓았고요. 다음 트렌드는 meet a different kind of mid-layer garment. 이게 그 mid-layer garment가 뭐 무슨 말이냐면은 제가 여기 자료를 띄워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뭐 예를 들어서 오프화이트, 질샌더, 애크니 스튜디오 이런 로에베 이런 브랜드들에서 이제 mid-layer garment들을 많이 내놨는데요. 무슨 말이냐면은 그냥 딱 이거야. 이거 정말 약간 뭐라고 해야지? 판초 같은 그런 내가 얼마 전에 에이스호텔에서 입었던 그런 이제 뭐 활동성이 이제 편한 그런 layer, mid-layer 식의 이제 옷을 많이 내놓았더라고요. 근데 나 로에베 별로 안 좋아하는데 로에베 진짜 예쁘던데. 트렌드. These patterns are to die for. 지난 시즌에 이어서 계속 tie-dye가 강세예요. 그래서 이번 시즌도 tie-dye 패턴의 그런 착장들을 많이 내놓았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MSGM, Marni, Y Project, 그 다음에 뭐 벨루리 이런 브랜드들에서 많이 이제 그런 tie-dye 형식의 그런 패턴들을 많이 내놨어요. 뭐 베스트 같은 아이템, 그냥 럭비 셔츠, 럭비 셔츠가 돌아왔습니다. 와! 제가 고등학교 때 럭비 셔츠를 처음 입어봤거든요. 처음 폴로에서 사서 그걸 입고 소풍을 갔는데 너무너무 귀엽다고 내 자신이 생각이 들었던 그런 럭비 셔츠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pockets, pockets and more pockets. 뭐 프라다, 예를 들어서 프라다를 보면 아시겠지만 그냥 뭐 온통 사방팔방 다 포켓이야. 그리고 뭐 자크미스도 있고 여러 브랜드들에서 포켓을 이용해가지고 주머니를 이용해서 이렇게 쇼를 많이 세웠어요. 여기까지가 2020년 봄, 여름 남자 의류의 남자 그 패션의 트렌드고요. 시즈말선 내 스타일은 진짜 아니다. 근데 지금 엄청 핫한 브랜드라서 리뷰를 해야 될 것 같아서 리뷰를 하는데 진짜 내 스타일은 아니야. 그나마 내가 이제 아 이쁘다, 내가 입을 수 있겠다, 약간 요런 느낌, 무슨 느낌인지 알겠죠? 그리고 다음 브랜드로 바로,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원래 리뷰는 간단하게 하는 거야. 그 셀린 뭐 그냥 생로랑이죠. 아 근데 요즘에 이번 시즌에 내 가죽 바지 꽂혔나봐. 내가 선택하는 그런 look마다 다 가죽 바지인 거지.
다음은 드리스 반 노튼. 이번 시즌의 트렌드이기도 하죠. 그 2020년 봄 여름의 트렌드가 그 박서 쇼츠를 그냥 쇼츠로 입어라. 엄청 짧은 그런 반바지가 유행을 할 거라고 합니다. 이거 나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아. 근데 드리스 반 노튼 비싸서 못 사는 그런 거 알지? 근데 내 눈이 행복해서 보는 그런 쇼 중에 하나예요. JW의 로에베. 이거 스웨이드 입으면 진짜 막 왠지 낙타 끌고 다녀야 될 것 같지 않아? 그리고 네, 이게 mid layer garment예요. 그리고 이 그 스웨이드 된 오버롤 이거 진짜 너무 귀여우면서 그런 남성미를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제품 같아가지고 한번 매장에서 쓱 한번 입어보고 싶은 그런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질샌더에서도 역시 그 mid layer garment들을 많이 내놓았어요. 그리고 나는 약간 좀 약간 태권도복 같았어. 그리고 이 베스트는 진짜 예쁘다고 생각을 했고, 약간 질샌더도 내가 범접하지 못하는 그런, 너무 가격대가 높아서 범접하지 못하는 브랜드인데 볼 때는 좋으니까 그래서 제가 리뷰에 넣어봤습니다. 내가 항상 느끼는 건데 아미는 여름 시즌에 살 게 없다고 생각을 해. 그런데도 이번 시즌에 수영복 산 이씨. 그래서 고르고 골라서 이제 여러분들께 같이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요런 착장은 진짜 귀엽잖아? 그치? 요런 것도. 아, 근데 나 이거 마지막 룩 보고 진짜 기겁했잖아. 난 풍뎅이가 바지에 달려있는 줄 알고. 그래서 아, 아미도 실수를 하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고, 여성 그 파트 의류 부분, 여성 부분을 조금 더 확장을 했어요. 나는 그거 되게 잘한 시도 같아. 왜냐면은 그 여성 라인을 런칭을 하기 전에 그 아미 매출의 30%가 여성분들이었대요. 그래서 되게 현명한 선택을 했던 것 같아. 제가 이렇게 언급하지 않아도 여러분들 패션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 recommended에 엄청 많이 뜰 거야. 거기 instagram recommended에 엄청 많이 뜰 건데 이번 시즌에 진짜 잘했어. 완전히 그 색깔, 그러니까 색이 이렇게 대비가 뚜렷해 하면서 그 라벤더 바시 <laughs> 달델리의 컬렉션 하면 이렇게 진짜 나 끝장나게 하고 싶다는 생각이야. 자크미스. 그리고 이번 시즌에 내가 처음 바지를 사봤잖아. 바지랑 신발이랑. 근데 신발은 그 가죽이 이렇게 어쨌든 breakout을 해, 그러니까 가죽을 브레이크 해야 돼가지고 내가 엄청 많이 신고 다녔는데 발이 아파서 뒤질 뻔했지만 그래도 이쁘니까. 그리고 자크미스도 요즘에 다 브랜드들에서 유니섹스 의상을 내놓기 때문에 남녀 모델 같이 세우는 거 괜찮은 것 같아. 너무 잘 생각한 것 같고, 내가 사고 싶은 아이템들이 보여요. 그래서 한번 도전해보고 싶습니다.
나 Y 프로젝트 항상 잘한다고 생각을 했거든? 근데 얘네가 나는 베트몽보다 얘네가 더 좋은 게 얘네도 어쨌든 해체주의 그런 브랜드잖아. 근데 나도 실제로 입어보거나 보지는 못했어. 내가 아예 관심을 안 둬서 그런가? 근데 저번 시즌부터 내 눈에 계속 띄는 그런 브랜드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한번 도전해보고 싶은 아이템들을 골랐어요. 근데 이렇게 막 어깨가 이렇게 되고 이렇게 좀 약간 해체주의식의 이런 그런 브랜드들은 진짜 마르거나 진짜 잘생기거나 이렇게 옷을 소화할, 정말 찰떡같이 소화할 능력이 돼야지 입는데 나 같은 애들이 입잖아? 그러면 진짜 노숙자 스트 <laughs> 뭔 줄 알죠? 그리고 옷을 입을 때 딱 보기에도 불편하잖아. 그래서 옷을 입었을 때 불편할까봐 아예 엄두도 못 내는 그런 브랜드였는데 지난 겨울이랑 이번 이제 19 FW랑 20년 봄, 여름은 진짜 예쁜 거야. 그래서 한번 도전을 해볼까 합니다. 사실 프라다가 패션위크의 문을 2020년 그 패션위크 문을 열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왜냐면은 프라다가 밀란을 떠나서 그 중국 상하이에서 이제 컬렉션을 보였는데 주제가 optimistic rhythm이었다고 리듬이었대요. 그래서 뭐 무한한 자신감과 뭐 즐거움, 뭐 낙천적인 태도를 이렇게 보여줬다고 얘기를 해요. 근데 진짜 아까 제가 말했던 거 우리 뭐지? 2020년 트렌드를 이야기를 했잖아요. 거기에서 언급했던 것과 같이 포켓들이 진짜 많고, 그 다음에 뭐 베스트, 그리고 유행할 거라는 아이템은 싹 다 가지고 났어. 뭐 마린룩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정말 그 올 트렌드 2020년의 트렌드는 다 프라다가 가져가지 않았나 싶습니다. 루이비통입니다. 제가 버질에 그렇게 큰 팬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오프화이트를 본 적이 없을걸? 나? 근데 너무 잘했어. 꽃도 잘 쓰고 진짜 액세서리도 그렇고 정말 루이비통의 그 오래된 역사와 새로운, 그러니까 버질이 들어가면서 그냥 새로운 문화를 만든 것 같아가지고 나는 너무 재밌게 잘 봤거든요. 이런 파스텔 색깔의 뭐 수트 이런 거 너무 활용을 잘하고, 그리고 송민호 군, YG의 송민호 군이 런웨이에 또 섰죠. 제가 진짜 제일 좋아하는 브랜드를 꼽으라고 하면 아크네 스튜디오일 거예요. 왜냐면은 내가 살 수 있는 가격 범위대의 브랜드이고, 그리고 근데 내가 항상 느끼는 건 쇼는 진짜 내 스타일이 아니다. 근데 그 쇼에 들어간 아이템을 하나하나 하나 뜯어보잖아. <laughs> 그러면 예쁘다. 매장에 가서 보고 입으면 또 예쁜 브랜드? 그래서 정말 내 손에서 떠날 수 없는 그런 브랜드이기도 합니다.
이번에 가방 라인을 새로 출시한 것 같아요. 이런 시스루 셔츠 한번 도전해보고 싶은데 진짜 그 전까지 제가 열심히 운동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너무 눈이 갔던 아이템들을 넣어봤어요. 또 여기도 가죽 바지가 들어있네. 아무튼 아크네 앞으로도 더더욱 기대되는 브랜드입니다. 빨리 달뜰리에도 아크네처럼 돼야 될 텐데. 마지막 마지막 나 진짜 이거 보고 뿅 갔잖아. 짠! 디올입니다. 디올 킴 존스 가고 나서부터 디올이 진짜 너무 바뀌었죠. 그리고 나 너무 잘한다고 생각해. 이번에는 디올이랑 리모와 그리고 돔페리뇽이 같이 협업을 했습니다. 셋이 셋 다 같은 LVMH 그 그룹 안에 있는 브랜드예요. 그래서 너무 머리를 잘 쓴 것 같아. 그래서 이 모델들이 들고 지금 이 모델이 들고 오는 그 리모와 수트케이스의 그 동그란 이렇게 지금 사진상으로 잘 안 보이는데 이렇게 얹혀져 있는 게 돔페리뇽 bottle이에요. 그래서 저 가방 안에 샴페인을 넣어서 다닐 수 있는, 휴대해서 다닐 수 있는 그런 가방인데 너무 나한테 잘 어울릴 것 같잖아? 그리고 이런 아이템들이랑 진짜 말해 뭐해. 근데 디올도 왜 이렇게 비싸? 생각보다 더 비싸던데? 진짜 너무너무 잘했고 한번 도전해보고 싶은 그런 브랜드예요. 이 리모와 이거 대박 귀엽잖아. 이렇게 이렇게 내 맘속에 저자 끝이야 이제. 디올을 <laughs> 마지막으로 Spring Summer 2020 Men's Fashion Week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이번에 상반기에 패션 뉴스가 여러 가지가 있었어요. 제일 큰 거라고 생각을 하면은 리아나가 LVMH에 들어가서 자기의 라인을 런칭을 했죠. 펜티라고. 근데 나는 사실 리아나의 <laughs> last name이 펜티인지 몰랐어. 그래서 펜티 뷰티가 다른 의미가 있겠지 했는데 리아나의 성을 따서 펜티 뷰티였던 거야. 근데 그것도 지금 알았음. 아무튼 리아나가 어떤 의상을 보여줄지 진짜 너무너무 어떤 컬렉션을 보여줄지 진짜 궁금하기도 하고요. 아마 보테가 베네타는 Women's 그 컬렉션에서 보여줄 것 같아요. 보테가 베네타 진짜 너무 기대하고 있는 중이고, 그리고 겐조에서 creative director였던 움베르토 레옹이랑 캐럴림이 이제 8년 만에 겐조를 떠났습니다. 그 두 분은 오씨의 창업자로도 되게 유명하죠. 그 오씨에 집중을 하기 위해서 겐조로 떠났다고 하네요. 원래 그 자리는 저와 리지의 <laughs> 자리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개소리인지. 아무튼 오늘 Spring Summer Men's Fashion Week 뉴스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그러면 재밌게 봐주시고요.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너무 오랜만에 영상 찍어가지고 지금 아리까리한 거 알아? 아니, 술 마셔서 그런 게 아니라 이거 술은 두 모금밖에 안 마셨고 영상 오랜만에 찍어서 그런 것 같아. 아무튼 다음번에는 조금 더 원활해진 이경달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아니, 잊지 마시고요. 이게 나? 이게 나? 잊지 마시고요. <laughs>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그럼 안녕!